갈조류에 속하는 해조류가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하게 사용한 것들이 미역과 다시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탄수화물의 주 성분으로 포만감도 좋고 오도오도 씹는 맛도 있습니다. 탄수화물의 함량이 전체 중 약 절반 정도 해당되기 때문에 식사 때마다 영양가도 높고 열량도 내기도 좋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는 섬유질이기 때문에 장 건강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진 게 바로 다시마입니다. 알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다시마는 혈압에 낮추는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므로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에게도 아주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혈관에 관련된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다시마가 아주 좋습니다. 다시마는 당뇨 예방에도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점질물과 식이섬유가 혈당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특히 포도당이 혈액 속에 잔류하지 않도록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혈당 수치를 과하게 올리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점질물이란 해조류에서 흘러나오는 물질로부터 생산되는 차지고 끈적끈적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물질이 점질물입니다. 뼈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 다시마는 칼슘 성분이 다량 함유된 해조류입니다. 치아와 뼈 그리고 연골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이 결핍되면 키가 자라지 않거나 성장을 더디게 만들기 때문에 노인의 등에게 골다공증과 연골염증을 유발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그네슘이 대량 들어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뼈에 좋다고 합니다. 또한 갑상선 건강에도 해조류가 좋기로 익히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요오드 섭취가 많지 않은 우리 식단 때문에 한국인들은 갑상선 건강이 안 좋아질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해조류는 요오드가 많다고 하니 평소 김이나 미역 같은 것들을 자주 섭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은 변비에 좋다는 사실을 다들 아시죠? 일부러 식이섬유가 많은 과일을 먹기도 하고 변을 무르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가지 방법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먹는 양을 줄이게 되면 변이 작고 딱딱하게 뭉쳐 화장실 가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유산균만으로 힘으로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식이섬유가 풍부한 다시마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모발 건강에도 아주 좋은 게 바로 다시마입니다. 건강한 머리카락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백질과 비타민 보충이 필수라고 합니다. 요오드와 아연 그리고 유황, 철분 등들이 머릿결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간질환 예방에도 꼭 필요한 게 다시마라고 합니다. 칼륨이 빠져나가게 되면 몸속의 염분이 높아지고 신장도 망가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고 붓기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또한 숙취 해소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에도 다시마 효능은 정말 끝이 없다고 합니다. 알기산이 암물질을 흡착해주는 효과가 있으며 대장암, 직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니 비타민 비 성분이 풍부한 편이고 마그네슘 그리고 아연까지 많아서 신진대사 증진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평소에 만성피로를 많이 느끼신 분들은 해조류를 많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A는 야맹증을 개선해주고 눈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시력 감소를 막아주고 안구 피로증을, 피로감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다시마 효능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보채널 위드미입니다. 자, 지금부터 다시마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른 손바닥 크기만한 다시마 두 장을 준비해 주십시오. 적당한 크기의 용기 하나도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양조 식초나 천연 발효 식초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용기에 들어갈 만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잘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좀 꽉 차 보이시죠? 양조 식초를 오백 밀리리터 정도 채웁니다. 양조 식초 없으시면 천연 발효 식초도 넣으시면 됩니다. 이 정도 하면 됩니다. 이건 미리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채우고 나서 뚜껑을 닫고 실온에 일주일 정도 두시면 됩니다. 참 간단하죠? 일주일이 경과되고 나면 물에 희석해서 드시면 됩니다. 차로 드셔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에 다시마 식초를 희석해 드시면 짱입니다. 만들기도 쉽고 건강에도 좋은 다시마 식초 꾸준히 드시고 건강도 살도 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